반갑습니다, 여러분. 5월 19일 새벽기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원합니다. 사무엘상 8장 1절부터 22절까지 22절 말씀을 가지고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사무엘상 말씀에 이제 사무엘의 그 등장과 함께 이제 마무리까지 보게 됩니다. 오늘이 이제 거의 마무리가 되는 시점인데, 사무엘이 늙어서 이제 사무엘은 그의 아들들을 사사로 세웠습니다. 그렇게 아들들이 사사로 세워졌지만 그 아들들은 엘리의 두 아들처럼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게 행하였습니다. 3절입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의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 정말 좋은 리더, 하나님이 택하신 자, 하나님의 사사, 하나님의 사람으로 열심히 살았던 그 사무엘과는 다르게 사무엘의 아들들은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마음대로 판결을 굽게 하며 하나님을 멸시하는 그 모습으로 살아갔다는 것이 얼마나 가슴 아픈 일입니까? 좋은 리더를 세우고 그 좋은 리더를 이어 또 다른 좋은 리더가 세워지는 것, 그것만큼 중요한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그 좋은 리더가 계속해서 나온다는 것도 하나님의 축복이며 공동체의 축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해서 리더를 준비하고 기도함으로 리더를 세우는 일들이 필요합니다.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무엘에게 왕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왕을 요구하는 것이 합당한 일입니까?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왕으로 삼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들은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을 멸시하여 다시 왕을 세워달라라고 하는 그 모습을 보여준 것입니다. 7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하나님께서 구해주시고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일으켜 세워주시고 좋은 일을 통해서 좋은 리더를 통해서 다시 한번 민족을 일으켜 세우셨지만 이제 다시 그들 안에 있는 죄의 본성이 꿈틀꿈틀대며 하나님을 멀리 떠나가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들에게 왕의 제도를 가르치고 왕을 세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모습을 보면서 무엇을 깨닫고 어떻게 다짐해야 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택하는 것들을 주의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이 우리의 왕이신 것을 기억하며 우리의 삶의 기반과 중심으로 살아가는 것, 중심을 놓고 살아가는 것이 중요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그 일들을 멈춰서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우리의 눈길과 우리의 마음을 허탄한 데 둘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의 신앙생활의 기준이 누가 되어야 합니까? 영원한 왕 되시며 영원한 주인 되시며 영원한 길 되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일들이 필요한 것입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쳐서 우리의 마음이 흐트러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처럼 조금 살만해졌다고, 조금 회복이 되었다고 하나님을 떠나 다시 다른 길로 간다는 것, 그거 참 어리석은 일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매일의 삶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고백이 필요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려고 하는데, 하나님만 따라가려고 하는데 우리 삶 가운데 매일매일 왼쪽 오른쪽에서 좌로나 우로나 우리에게 유혹이 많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유혹 앞에서 이길 만한 장사가 누가 있겠습니까? 우리의 마음을 미혹하게 하고 우리의 마음을 이렇게 꼬시는 그 모든 유혹으로부터 어떻게 누가 깨끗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매일매일 다짐하며 매일매일 새롭게 우리의 마음을 주 앞에 드리며 기도하며 나아가야 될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약한 존재입니다. 매일 하나님의 도우심이 필요합니다. 매일 은혜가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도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앞에 나아가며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겠다고 결정하며 승리하신 여러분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자, 기도하고 새벽 기도 마무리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그렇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주님, 매일의 삶의 거룩함과 겸손함으로 주님 바라보며 승리하는 귀한 삶 될 수 있도록 아버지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의 뜻 가운데 인도하시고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감사 찬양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신 하루 되시길 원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나아가는 하루 되시길 원합니다. 사랑합니다.